안녕하십니까. 전국에 계신 야구팬 여러분, 내일이 바로 3월 23일 KBO 리그 개막일입니다. 2019년 드디어 KBO 리그가 내일 개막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2019년 시즌 예상과 내일 개막전 승부 예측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10개 구단 간략하게 올 시즌 순위를 한번 예측해 볼까 합니다. 먼저 처음 소개시켜드릴 팀은 LG인데요. 이 LG 트윈스는 작년에 플레이오프 진출에 실패를 했죠. 그러면서 약간 올 시즌도 그 스프링 캠프에서 그런 음주운전이나 도박 파문 이런 것 때문에 약간 조금 주춤하다가, 그러나 김민성 선수로 새로 3루수를 영입을 했어요. 그리고 또 김현수라든가 그 이형종이라든지 타선이 아직까지는 견제하고요. 또 박용택 선수가 이런 마지막 불꽃을 태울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리고 LG의 약점은 아무래도 불펜 투수나 마무리겠죠. 이 불펜이나 마무리를 해결하지 못한다면 이번 시즌 플레이오프 정말 간당간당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 예상 LG는 이번 시즌 5위입니다. 그 다음은 롯데인데요. 자, 롯데는 지난 시즌 역시 플레이오프 진출에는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작년부터 꾸준히 영입을 계속 잘 해왔던 민병헌 선수라든지 이런 선수들이 다시 절치부심하고 한다면은 어쨌든 올해는 잘 해야 돼요. 또 양상문 감독이 새로 부임을 했기 때문에 양상문 감독에 대한 그런 기대가 큽니다. 하지만 이 선발 투수 중 노경은 선수가 빠진 것이 조금 아쉽고요. 또 롯데가 선발도 그렇고 투수진에서 약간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래서 저는 롯데를 8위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은 삼성인데요. 삼성이 이번 스프링 캠프에서 정말 보강을 많이 했습니다. 그 SK 키움과 삼각 트레이드로 김동엽 선수를 영입했고요. 또 수비에서는 이학주를 영입했고 또 김상수가 이번에 FA 계약을 했잖아요. 그래서 FA 로이드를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또 그리고 삼성의 그 젊은 투수들 최채흥 선수라든가 그런 선수들을 굉장히 높게 평가하기 때문에 저는 삼성이 이번 시즌에 4위를 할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기아인데요. 기아는 지난 시즌 5위로 턱걸이를 했어요. 그러나 어떤 김기태 감독에 대한 그런 팬들의 아쉬움이 많이 남으면서, 왜냐면 2017년에 우승을 했는데 그 다음 시즌에 5위. 5위의 원인으로는 아무래도 타선의 그런 노후화 그런 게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번에 해즐베이커 선수라는 기아의 새로운 타자를 영입했는데 그 선수가 잘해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또 양현종이라던가 이번에 헥터도 빠졌기 때문에 약간 선발도 약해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아는 이번 시즌 7위를 예상합니다. 예, 다음은 한화인데요. 예, 한화 이글스. 시즌 들어가기 전부터 이용규 선수 FA 계약을 했지만, 9번 좌익수 그 문제. 그래서 이 한화의 초반 구상이 약간 흐트러졌는데요. 그러나 호잉 선수가 있고 아직까지는 그 한화가 젊은 팀으로 리빌딩을 성공적으로 하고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한화의 예상 순위는 6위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 키움인데요. 이 키움 히어로즈 이번 시즌 조상우 선수와 박동원 선수가 돌아왔고요. 또 박병호 선수 건재합니다. 그리고 김하성, 서건창, 이정후까지 정말 타선이 쉬어갈 틈이 없는 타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타선에서도 그렇고 투수진도 이만하면 정말 선발에서도 탄탄하죠. 브리검 선수라든지 한현희 선수가 조금 잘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키움을 2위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 SK인데요. SK, 작년 우승팀이죠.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팀이기도 하고요. 인천 연고의 SK. 이 SK 같은 경우는 작년에 부족했던 기동력을 보강을 했어요. 고종욱 선수와 배영섭 선수를 영입했기 때문에 올 시즌 정말 쉽게 볼 수 없는 팀으로 다시 한번 태어나지 않나 싶고요. 또 이 선발진 같은 경우 정말 최강 선발이죠. 이 박종훈, 김광현, 산체스, 그리고 새로 영입한 다익손, 문승원까지 있는데 또 불펜까지 이번에 김택형이 들어왔고 하재훈 선수가 또 주목할 만한 선수입니다. 그래서 SK가 올 시즌 제 예상 순위는 1위입니다. 예, 그 다음 두산 베어스인데요. 두산 베어스는 올 시즌 양의지 선수를 NC로 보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이 두산 베어스 부자가 망해도 3년은 간다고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린드블럼 같은 투수진 정말 견고하고요. 타자진 이 화수분 야구로 인해서 올해도 이 두산 베어스의 약진은 계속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김재환 선수 정말 중요하고 새로 뽑은 외국인 타자가 문제이긴 한데요. 외국인 타자가 잘해야 두산이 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두산 베어스 올 시즌 3위를 예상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KT. 이 KT 같은 경우 작년 시즌 처음으로 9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이 9위의 원동력에는 아무래도 강백호라든지 황재균이라든지 정말 새로운 선수들이 잘해줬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올 시즌에도 강백호가 견제하고요. 또 황재균 선수도 있고, 하지만 이 KT는 역시 선발과 9번 타자 이런 구멍이 숭숭숭숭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KT 올 시즌 정말 중요한 시즌이기도 합니다만 새로운 이강철 감독도 들어왔고요. 저는 10위를 예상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NC인데요. 자, NC 다이노스는 올 시즌에 9위를 올 시즌 9위를 예상하는데요. 예. 제 이유로는 아무래도 양의지 선수를 영입을 하고 뭐 베탄코트도 들어왔고 하지만 아무래도 NC는 나머지 이런 백업 선수들이라든지 선발이 약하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외국인 선수 아직 검증되지 않은 외국인 선수로, 자, 이번 시즌에 NC가 외국인 선수 진짜 싹 다 바꿨는데요. 과연 NC가 새로운 시즌을 맞아서 약진을 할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개막전 예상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개막전 첫 번째 경기 두산 대 한화전인데요. 예, 두산은 선발 린드블럼, 우완 투수 린드블럼이고 한화는 우완 투수 서폴트 선수입니다. 이 두 선수, 자, 일단은 린드블럼과 서폴트, 린드블럼이 검증된 선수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서폴트는 아직 첫 등판이기 때문에 까봐야 아는 거지만, 두 팀 솔직히 말해서 슬로우 스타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팀 투수전이 예상되고 작년 상대 전적이 8승 8패로 호각세를 다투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3대2 두산이 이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경기 SK와 KT의 대결인데요. 자, SK는 선발 김광현을 내세웠고 KT는 우완 투수 새로운 외국인 쿠에바스를 내세웠는데요. 이 SK 문학에서 펼쳐지는 경기만큼 김광현이 개막전 선발로 나옵니다. 김광현, 작년에는 이닝 제한도 있고 많은 제약이 있었지만 올해는 그냥 완전히 자유로워요. 그냥 막 던져도 돼요. 이건 이겼다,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리고 KT는 쿠에바스가 4와 3분의 1이닝 시범 경기 동안 4와 3분의 1이닝 6실점을 해서 약간 아쉬운 활약을 남겼어요. 예. 하지만 키 플레이어로 저는 김광현 그리고 강백호를 꼽습니다. 예, 이 경기 저는 SK가 10대 3으로 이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세 번째 경기는 광주에서 기아, 양현종 그리고 LG 윌슨인데요. 자, 양현종 선수는 좌완 투수고 윌슨 선수 우완 투수입니다. 그리고 작년 시즌 7승 9패로 LG가 우세를 했거든요. 그리고 윌슨과 양현종이 6이닝 3실점으로 시범경기에 비교적 좋았고요. 윌슨도 9이닝 4실점으로 비교적 괜찮았습니다. 그러나 이 양현종 선수는 대표적인 슬로우 스타터죠. 이 타선을 LG 타선이 막강한 좌타 라인이 있기 때문에 김현수라든가 박용택이라던가 그런 타자들을 막아야 하고, 또 김민성 선수가 새로 들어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LG가 선발 경기에서 우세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8대5로 LG 트윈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경기 삼성과 NC, NC와 삼성인데요. 창원에서 열립니다. 선발 투수 NC는 버틀러 우완 투수, 그리고 삼성은 맥과이어 우완 투수인데요. 두 선수 시범 경기에서 5이닝 2실점, 버틀러는 5이닝 2실점, 맥과이어는 5이닝 무실점을 기록했어요. 그리고 삼성이 작년 시즌 6승 1무 9패로 우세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삼성에게 좀 더 점수를 주고 싶은데요. 왜냐면 김동엽이라던가 그런 이학주라던가 새로운 타자 영입 성공을 했고요. 그리고 NC는 양의지가 있고 삼성에는 김동엽이 있다. 이 타선의 싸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저는 예상으로 삼성이 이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4대1로 삼성 예상 스코어까지 예상해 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사직에서 롯데와 키움의 경기입니다. 롯데는 좌완 투수 레일리, 키움은 우완 투수 브리검이 선발 투수로 나오는데요. 작년 시즌은 9승 7패로 롯데가 우세했습니다. 그리고 하지만 9승 7패 별로 차이가 크진 않고요. 올 시즌 키움이 우승 후보로 꼽히는 만큼 두 팀 타격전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키움이 9대6으로 롯데를 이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내일 드디어 프로야구가 개막합니다. 2시에 공식 개막전 시작하는데 여러분도 재밌게 봐주시고 저도 재밌게 보겠습니다. 한번 결과를 제가 예상한 것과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빠바이.